안녕하세요. 소나나의 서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뷔페에 가시는 걸 즐기시나요? 뷔페에 가면 맛있는 음식을 마음껏 먹을 수 있죠. 그래서 본전을 뽑기 위해 배가 불러도 계속 먹는다든가 모든 종류를 다 먹으려고 한다든가 같은 음식을 여러 번 먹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소개해드릴 책에 따르면 이런 사람들은 부자가 될 수 없다고 합니다. 부자들이 절대 하지 않는 마흔 가지 습관. 이 책의 저자 다구치 도모타카는 한때 자기 관리를 전혀 하지 않고 늘 빚에 시달렸는데요. 자신의 삶에 환멸을 느끼고 부자가 된 사람들을 적극적으로 만나기 시작하며 노하우를 흡수했습니다. 그리고 돈의 스트레스에서 해방된 삶을 일궈냈죠. 그는 똑똑한 부자들과 교류하면서 깨달은 것이 있었는데요. 바로 부자들은 먹고 싶은 음식만 적당히 먹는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들은 뷔페에서도 음식에 몰두하기보다 함께 자리한 사람과의 대화를 즐기는 똑똑한 식사를 했습니다. 욕망에 지배받지 않는 거죠. 물론 부자 중에도 화려한 생활을 하는 사람이 있지만 그런 이들은 서서히 돈의 미움을 사서 결국에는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되는 걸 수없이 보아왔다고 합니다. 똑똑한 부자들은 식사는 물론 모든 면에서 자기 관리에 철저합니다. 또 폭식이나 폭음으로 지나치게 살이 찐 사람이 없다고 합니다. 물론 세상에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저도 이 책을 읽으면서 과체중이지만 부자인 예외적인 사람이 떠오르긴 했으니까요. 하지만 대부분은 날씬하고 건강한 몸을 유지하고 있고 이처럼 자기 관리가 철저한 사람에겐 돈이 따라붙어서 점점 자산이 불어난다고 합니다. 이 부자들은 욕망에 휘둘리지 않기 위해 매일 실천하는 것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은 이 책에서 가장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먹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어보시죠. 똑똑한 부자 중에 뚱보는 없다. 스물여덟 무렵의 나는 전형적인 구제불능의 인간이었다. 당시 학원 강사로 일하며 받은 월급은 약 오십만 엔. 이십 대 후반의 애송이가 받기에는 황송한 금액이었다. 학생들도 잘 따르고 동료들과도 잘 맞아서 일하는 것이 정말 즐거웠다.
여기까지만 보면 매우 착실하게 산 것 같지만 당시 나에겐 큰 문제가 한 가지 있었다. 돈을 너무 헤프게 썼다. 학원 업무가 끝나면 같이 일하는 후배를 꼬드겨서 비싼 술집을 찾아다니는 것이 일과였다. 여러 술집을 전전하다 집에 돌아오면 어느덧 날이 밝아 있었다. 물론 술값은 선배인 내가 냈다. 그러다 보니 하룻밤에 오만 엔, 십만 엔이 우습게 사라졌다. 게다가 주말에는 으레 경마를 즐겼다. 잘 마치지도 못하면서 거금을 쏟아부었다. 또한 명품을 좋아해서 늘 아르마니를 사입었다. 월급이 오십만 엔이나 되어도 매일 이런 식으로 생활하니 돈이 순식간에 사라질 수밖에 없었다. 정신을 차렸을 때는 빚이 무려 오백만 엔이나 되었다. 지금 즐거우면 그만이야 라는 생각으로 욕망을 휘둘려 살아온 결과였다. 그때의 나는 자기 관리와 거리가 먼 생활을 하고 있었다. 밤 늦게까지 먹고 마시는 것도 모자라 먹고 싶은 음식이 있으면 시도 때도 없이 먹으면서 건강을 해쳤다. 고기, 패스트푸드, 고기, 편의점 도시락, 초밥, 라면, 고기, 패스트푸드와 같은 식으로 고칼로리 음식만 먹었다. 식당에서 곱빼기를 권하면 마다하지 않고 배가 불룩해질 때까지 먹었다. 그 결과 오십 킬로그램대 날렵했던 몸이 점점 옆으로 퍼지면서 구십 킬로그램대에 돌입하더니 결국 백 킬로그램에 가까워졌다. 그래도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계속해서 살이 뒤룩뒤룩 찌도록 나 자신을 방치했다. 빚이 오백만 엔이나 있는 뚱보. 이것이 스물여덟의 내 모습이었다. 체중과 자산은 반비례한다. 이대로는 안 돼. 그렇게 나태한 나날을 보내다 빚더미에 오르자 나는 초조해지기 시작했다. 갖고 있던 열 장의 신용카드는 모두 한도 초과가 되어 돌려막기도 못하는 지경에 이르렀다. 채권자가 집과 직장으로 쳐들어올까봐 불안한 나날을 보내다 결국 빚의 악순환에서 벗어나기로 결심했다. 이대로 학원 강사 일을 계속하다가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을 것 같아서 일단 강사 자리를 정리하고 부모님이 하던 보험 대리점을 이어받기로 했다. 그 결과 오십만 엔이었던 월 수입이 순식간에 반토막이 되었다. 자연히 생활이 어려워졌다. 돈이 없으니 절약하는 수밖에 없었다. 술집과 경마를 끊고 명품 옷도 사지 않았다. 하루에 두 갑씩 피우던 담배도 끊었다. 매일 밖에서 해결하던 식사도 슈퍼마켓 타임세일을 이용했다. 반찬과 회가 반값으로 떨어지는 밤 시간대를 노렸더니 식비와 먹는 양이 크게 줄었다.
이렇게 낭비를 차단하고 단순한 식생활을 유지하자 큰 변화가 일어났다. 돈이 모이고 체중이 줄기 시작한 것이다. 불필요한 쇼핑을 끊고 식사량을 줄였으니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였다. 그때는 몰랐지만 여기에 부자가 되는 원리 원칙이 숨어 있었다. 바로 나태한 생활을 청산하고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하면 돈이 모인다는 원리 원칙이다. 나는 절약 생활을 시작한 지 이 년 만에 오백만 엔의 빚을 모두 청산했고 그때부터 저축액을 조금씩 늘려갔다. 이후 투자를 통해 꾸준히 자산을 불렸고 지금은 돈 스트레스에서 해방된 삶을 살고 있다. 지금의 체중은 오십구에서 육십일 킬로그램 사이인데 내 키 백칠십오 센티미터를 고려하면 매우 적절한 체중이다. 지금 보여지는 이 그림은 내 체중과 자산의 추이를 나타낸 그래프다. 체중과 자산이 거의 완벽한 반비례 관계인 것을 볼 수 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나는 자산을 늘려가는 과정에서 수많은 부자를 만났는데 당시 부자였던 사람과 나중에 부자가 된 사람 중 무절제한 식생활을 일삼는 뚱보는 없었다. 그들은 모두 절제된 식생활을 하며 적정 체중을 유지하고 있었다. 식생활 관리가 철저한 사람은 돈이 점점 불어난다. 똑똑한 부자는 돈을 함부로 쓰지 않는다. 비투성이 뚱보 시절에 나는 자기 관리를 전혀 하지 않았다. 먹고 싶은 것은 아무 때나 먹었고 눈앞에 음식과 술이 있으면 모조리 먹어치우는 폭음, 폭식 습관이 있었다. 그 시절에는 체중을 잰 기억이 없다. 체중에 대한 자각 없이 생활했다. 솔직히 말하면 내 체중을 알게 되는 것이 두려워 체중계에 오르지 않았다. 내가 뚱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싶지 않았던 것이다. 뚱뚱한 사람의 가장 큰 문제는 먹는 양과 현재 체중을 전혀 파악하지 않는다는 점이다. 매일 반복되는 과식으로 점점 살이 찌고 있는 것을 알면서도 현실을 직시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체중을 재는 일도 없다. 무절제한 식생활을 이어가다가 비로소 현실을 깨달았을 때는 이미 돌이킬 수 없을 만큼 체중이 늘어있는 상태다. 이것이 뚱보가 되는 사람들의 전형적인 패턴이다. 자신의 식생활과 체중을 직시하지 않은 사람은 대부분 돈도 직시하지 못한다. 예전에 나도 마찬가지였다. 욕망에 지배되어 낭비하며 살던 시절에는 월급이 얼마인지는 알아도 외식이나 도박에 쓰는 돈은 얼마인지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했다. 물론 많이 쓴 것 같다는 느낌은 있었지만 한 달에 쓰는 정확한 금액을 몰랐다. 손에 쥔 건 모조리 쓴다. 그것이 내가 돈을 쓰는 방식이었다.
자산 관리도 마찬가지였다. 통장에 얼마가 들어있는지 나는 전혀 관심이 없었다. 빚을 진 이후에도 그 버릇은 바뀌지 않아서 내 빚이 모두 얼마나 되는지도 전혀 몰랐다. 매달 청구서를 받으니 다달이 갚아야 할 액수는 알고 있었지만 신용카드가 여러 장이라 빚이 전체적으로 얼마인지는 제대로 파악할 수 없었다. 실은 빚이 얼마나 되는지 아는 게 두려워 외면했다는 것이 옳은 표현이리라. 살찐 모습을 외면하며 체중을 재지 않는 것과 완전히 똑같지 않은가. 부자는 자신의 체중을 바로 말할 수 있다. 그런가 하면 부자는 모든 면에서 자기 관리가 철저하다. 통장에 들어오는 돈은 물론 통장에서 나가는 돈도 제대로 파악하고 있다. 또한 돈을 어디에 썼으며 매달 얼마나 썼는지 정확한 수치로 파악한다. 가끔은 지나치게 많이 소비할 때도 있지만 그렇더라도 그 내역을 정확히 알고 있다. 그런 사람은 자산 현황도 꼼꼼히 파악한다. 통장에 얼마가 있는지, 주식이나 부동산은 얼마나 보유하고 있는지 숫자로 바로 말할 수 있다. 이처럼 돈 관리를 철저히 하면 욕망에 지배되어 재산을 탕진할 가능성은 없다. 똑똑한 부자는 식생활에 대해서도 꼼꼼히 파악한다. 자신이 하루에 얼마나 먹었는지 또는 몇 칼로리를 섭취했는지 생각하면서 식사를 한다. 여기에 더해 매일같이 체중을 확인하기 때문에 현재 자신의 체중이나 적정 체중이 얼마인지 바로 정확하게 말할 수 있다. 따라서 폭음이나 폭식으로 뚱보가 되는 일이 없다. 체중의 증감과 자산의 증감은 모두 철저한 자기관리에 달렸다. 똑똑한 부자는 철저한 자기관리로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며 자산을 불려나간다. 갑자기 뚱보가 되는 사람은 없다. 부자가 되는 비결은 하루도 빠지지 않고 자기 관리를 하는 것이다. 아무리 많이 먹어도 체중이 이, 삼 일 만에 십 킬로그램이나 늘지는 않는다. 즉, 갑자기 살이 찌는 사람은 없으며 긴 시간에 걸쳐 서서히 뚱보가 되어간다. 돈도 마찬가지여서 큰 액수의 복권에 당첨된 것이 아닌 이상 갑자기 부자가 되지는 않는다. 한 달에 늘릴 수 있는 저축액은 뻔하다. 뚱보든 부자든 그렇게 되기까지 긴 시간이 걸린다는 말이다. 무엇을 얼마나 먹을 것이고 어디에 얼마나 쓸 것인가. 이러한 관리가 하루하루 쌓여 체중과 저축액이라는 결과로 나타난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하지 말아야 할 일을 정해서 철저하게 지켜야 한다. 체중과 저축액을 파악하고 있어야 부자가 될 수 있다. 먹기 싫은 음식은 먹지 않는다.
똑똑한 부자는 먹기 싫은 음식은 먹지 않는다. 여기서 먹기 싫은 음식이란 당근이 싫다, 피망을 잘 못 먹는다 와 같은 단순한 기호 차원이 아니다. 내 몸이 원치 않는 것은 먹지 않는다는 뜻이다. 예를 들어 패스트푸드는 칼로리가 높아서 먹지 않기로 했다면 옆 사람이 먹어도 한창 화제인 신제품이라고 해도 먹지 않는다. 건강을 생각해서 라면 국물을 안 먹기로 했다면 같이 식사하는 사람이 국물을 모두 마셔 그릇을 싹싹 비워도 자신의 결심대로 국물을 남긴다. 고기 뷔페에서도 과식하거나 모든 종류를 다 먹어보려고 하지 않는다. 먹고 싶은 것만 적당히 먹을 뿐이다. 즉, 눈앞에 있어서 맛있을 것 같아서 옆 사람이 먹으니까 와 같은 이유로 음식을 먹지 않는다. 식생활 관리가 철저한 것이다. 식생활에 대한 기준을 세운다. 그러나 배가 고프면 과식을 하게 되기 마련이고 맛있는 음식을 보면 참을 수 없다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이처럼 자기 관리를 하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기준이 불분명하다는 공통점이 있다. 무엇을 먹고 무엇을 먹지 않을 것인가? 어떤 식당에서 먹고 어떤 식당에서 먹지 않을 것인가? 얼마만큼 먹을 것인가? 식사는 매일 몇 번, 몇 시에 할 것인가? 식생활에 대한 이 같은 기준이 없기 때문에 식욕이 당기는 대로 또는 분위기에 휩쓸려 과식하게 된다. 돈도 마찬가지다. 한 달에 쓸 수 있는 한도, 사지 말아야 할 물건 등의 기준이 없으면 돈이 술술 빠져나가기 시작한다. 물론 그 기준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어떤 똑똑한 부자는 다음과 같이 확실한 기준을 세우고 이를 실천했다. 하루에 천팔백 킬로칼로리 이상은 섭취하지 않는다. A사의 햄버거는 먹지 않지만 좋은 재료로 만드는 B사의 햄버거는 먹는다. 라면 국물을 다 마시지 않는다. 밥을 더 먹지 않는다. 식습관에 대한 기준이 이처럼 명확하면 눈앞의 요리가 정말로 먹고 싶은 음식인지 아닌지 판별할 수 있고 결과적으로 적절한 체형을 유지할 수 있다. 삼백육십오 일 외식을 하더라도 기준이 있으면 살찌지 않는다. 여러분 중에는 나는 혼자 살고 있어 주로 외식을 하기 때문에 살이 쪄도 어쩔 수 없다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집에서 만든 음식이라고 해서 반드시 몸에 좋은 것은 아니다. 평소 외식만 한다고 해도 명확한 기준이 있으면 아무 문제가 없다.
내가 아는 한 경영자는 삼백육십오 일 외식을 하지만 날씬한 체형을 유지한다. 그렇다고 입이 짧은 것은 아니고 세끼 모두 제대로 챙겨 먹는다. 그런데도 날씬한 이유는 먹어야 할 것을 정해놓고 매일 빠뜨리지 않고 체중을 측정하기 때문이다. 똑똑한 부자는 음식에 대한 명확한 기준이 있다. 저렴하다는 이유로 음식을 선택하지 않는다. 내가 뚱뚱했던 시절에는 매일같이 햄버거나 소고기 덮밥 등을 파는 패스트푸드점을 이용했다. 저렴하고 빠른 데다가 맛있게 배를 채울 수 있어서 자주 애용했다. 패스트푸드점은 어디를 가나 쉽게 찾을 수 있다. 패스트푸드의 특징인 매력적인 가격이 가게 경제에 도움이 되는 것도 사실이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패스트푸드는 지방 함량이 높아 몸 안에 쉽게 축적되며 영양 균형 면에서도 좋지 않다. 게다가 가격이 저렴해서 자신도 모르게 과식을 하게 된다. 패스트푸드점에 악감정은 없지만 너무 저렴한 음식 대부분에는 위험 요소가 잠재되어 있다. 똑똑한 부자가 될 사람은 저렴하다는 이유만으로 음식을 선택하지 않는다. 몸이 원하는 것에 귀를 기울이며 정말 먹고 싶은 것을 먹는다. 다시 말해 양보다 질을 중시한다. 예를 들어 같은 가격이면 고기 뷔페에서 양으로 승부하기보다 소량을 먹더라도 질 좋은 고기를 취급하는 곳에서 먹는 식이다. 과학적 근거는 없지만 내 경험상 질 좋은 음식은 질 낮고 저렴한 음식에 비해 조금만 먹어도 배가 부른 경향이 있다. 만복감은 물리적으로 위에 얼마만큼의 음식을 채웠는지뿐 아니라 정신적인 부분, 즉 어디서 누구와 어떤 음식을 먹었는지에도 크게 좌우된다고 생각한다. 그렇다고 고급 음식만을 먹으라는 말이 아니다. 무조건 양으로 승부해서는 진정한 만족감을 얻을 수 없다는 뜻이다. 배가 아플 때까지 먹는 바람에 오히려 컨디션이 나빠진다면 안 먹는 것만 못하다. 물론 부자도 패스트푸드를 먹을 때가 있다. 가끔 먹는 패스트푸드는 맛도 있다. 다만 가급적 몸에 좋은 재료로 만든 것을 선택하고 이용 횟수를 제한하는 등 명확한 기준을 세워두고 이를 지킨다. 집밥으로 돈도 절약하고 건강도 지킬 수 있다. 하지만 당장 돈이 없어서 패스트푸드를 이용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그런데 꼭 패스트푸드를 먹지 않아도 식비를 절약하는 방법은 있다. 바로 집밥을 먹는 것이다.
그러면 확실하게 식비가 절약된다. 나도 빚더미에서 벗어나려고 필사적으로 노력하던 시절에는 패스트푸드점을 끊고 집밥을 먹었다. 반찬을 사 먹고 밥만 직접 짓는 정도였지만 패스트푸드점에서 먹는 것보다 돈이 적게 들었다. 게다가 살이 점점 빠지면서 짜증도 사라졌다. 집밥을 먹으면서 건강한 생활을 되찾게 된 것이다. 행복한 인생을 위해서는 건강이 필수다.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몸이 아파 인생을 마음껏 즐기지 못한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 건강이 재산이라는 인생의 대원칙을 잊어서는 안 된다. 똑똑한 부자는 삼시세끼 비싼 요리를 먹지 않는다. 그렇다고 식비를 지나치게 아끼는 것도 아니다. 마트에서 장을 볼 때도 싼 가격을 선택의 기준으로 삼지 않는다. 싼 게 비지떡이라는 말도 있듯 저렴한 재료는 건강에 안 좋을 가능성이 있다. 현재 내 몸의 상태는 과거에 어떤 음식을 먹었느냐에 따라 달라진다. 따라서 아무리 힘들게 절약했더라도 나중에 병에 걸려 돈이 더 많이 든다면 절약의 의미가 없다. 똑똑한 부자는 가격이 아니라 첨가물 유무, 신선도 등을 기준으로 상품을 고른다. 식비를 바짝 줄여야 할 형편이라면 불필요한 외식이나 술자리를 줄이는 것이 더 현명하다. 싸게, 빠르게, 맛있게 유혹에 넘어가는 사람은 돈과 건강관리는 물론 업무와 생활 전반에 대충대충인 경우가 많다. 자기도 모르게 패스트푸드점에 이끌리고 있다면 스스로에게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해보자. 왜 나는 패스트푸드를 선택할까? 싸고 빠르고 맛있어서라는 이유뿐이라면 음식에 대한 명확한 기준이 없는 사고 정지 상태일 가능성이 높다. 먼저 자신과의 대화를 통해 몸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 똑똑한 부자는 건강이 재산임을 잘 알고 있다. 저녁 여덟 시 이후에는 음식을 먹지 않는다. 밤늦게 식사를 하면 살이 찐다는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이다. 의학적으로 보자면 밤늦게 탄수화물이나 고지방 요리를 먹고 그대로 자면 에너지로 소비되지 못하고 체내에 지방으로 축적된다. 저녁 여덟 시 이후에는 음식을 안 먹는 것이 좋다는 의사의 조언에 따라 나도 저녁 여덟 시 이후에는 식사를 하지 않는다. 따라서 저녁 여덟 시 이후에는 될 수 있는 대로 회식을 잡지 않으며 혹여 술자리에 갔더라도 여덟 시가 넘으면 술 대신 알코올이 없는 다른 음료를 마신다. 어쩔 수 없이 저녁 여덟 시 이후에 식사를 했을 때는 아침 식사량을 줄이는 등 반드시 칼로리를 조절하려고 애쓴다.
개인적으로 이 규칙을 지킨 이후 체중도 일정해졌고 컨디션도 상당히 좋아졌다. 주위의 부자들도 대부분 이 규칙을 철저히 지키고 있다. 업무 수행력이 높은 사람은 밤늦게 먹지 않는다. 또한 저녁 여덟 시 이후에 먹지 않는 습관은 다음날 쾌적한 하루를 시작하는데 도움이 된다. 앞에서 똑똑한 부자는 리듬이 깨지는 것을 싫어하며 아침 식사 시간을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말했다. 밤늦게 음식물을 섭취하면 잠자리에 드는 시간이 늦어지고 자연히 다음날 일어나는 시간과 아침 식사 시간도 늦어진다. 즉 하루의 시작이 늦어진다. 뿐만 아니라 아침 식사를 할 시간인데 배가 더부룩하면 하루의 페이스가 흐트러질 우려도 있다. 당연히 밤과 아침은 이어져 있다. 안정적인 업무 수행을 위해서는 아침 식사만큼이나 제때 먹는 저녁 식사도 중요하다. 아침에 잘 못 일어나거나 일어나는 시간이 불규칙적인 사람은 밤을 기준으로 생각해보자. 전날 밤 늦은 시간에 밥을 먹거나 술을 마시면 아침 시간을 관리하기가 어렵다. 따라서 밤 시간을 관리함으로써 아침의 리듬이 정돈되고 안정적인 업무 수행력을 갖출 수 있다. 아침 리듬은 저녁 식사 시간에 달려있다.
오늘 저와 함께한 시간 어떠셨나요? 편안한 시간이 되었길 바라며 또 들러주시길 기다리겠습니다.